정리에 대한 어려움이 있는 분들을 위해 정리를 주제로 한 강의와 집필 활동을 하고 있는 정리 컨설턴트 윤선현입니다. 인간의 삶에 있어서 어린 시절부터 사실 이제 노인에 이르기까지 한 평생에 있어서 인간관계가 주는 것에 대한 어, 중요성은 뭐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인식되어 있죠. 그것을 어린 시절부터 사실 훈련할 필요가 있는데, 사실 인간관계 훈련은 유지, 확장, 또 혹은 정리, 저는 이 삼 단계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내가 좀 더 좋은 사람을 만나는 것, 그리고 이제 좀 더 잘 유지를 해야 될 사람들과 어떤 관계를, 어떤 시간을, 어떤 이벤트를 통해서 좋은 관계를 유지할지, 그리고 또 헤어지는, 또 잊혀져야 될 그런 사람들과 좀 더 홀가분하게 마음을 이렇게 좀 다독이는 것, 이런 훈련들이 보통 살아가면서 굉장히 중요한 훈련인 것이죠. 그래서 인간관계를 좀 더 잘할 수 있도록 부모들이 좋은 친구 만나라, 뭐 누구랑 어울리지 마라 이런 거보다 아이가 어떤 친구가 자신에게 잘 맞는 친구인지, 혹은 내가 어떤 성격을, 어떤 유형을 가지고 있는지 좀 잘 알아서 자신에게 맞는 친구를 좀 잘 찾는다거나, 그 다음에 친구 관계에서의 어려움들이 생길 때 이런 어려움들을 어떤 식으로 하면 해결되는지, 사실 어, 대부분의 인간관계 어려움은 이 관심의 부족이나 관심의 차이 때문에 발생될 수 있기 때문에 내가 좀 어떤 친구에 대해서 어, 관심을 어느 정도 좀 두고 있는지, 그리고 내가 좀, 어, 소원했던 친구들을 좀 다독이는데, 혹시 돌보는데 내가 어느 정도 관심을 쓰고 있는지, 이 정도로만이라도 알고 있어도 사실 인간관계의 많은 부분의 어려움들이 좀 해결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아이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행복을 주는 모든 요소 속에도 인간관계가 있고, 살아가는 데 있어서의 어려움들은 대부분 인간관계에 발생되기 때문에 어린 시절부터 가정 내에서의 어떤 작은 그룹뿐만이 아닌 이제 학교 혹은 뭐, 어, 학원, 또 뭐 종교단체, 이런 다양한 활동들 속에서 만나는 사람들과 어떤 인간관계를 형성을 해야 되는지 부모님이 좀 더 관심을 가지고 어려움들이 있을 때 그것들을 해결할 수 있는 어떤 가이드 정도를 해줄 수 있는 부모들이 돼야겠죠. 집에서 가장 쉽게 할 수 있는 부모와 예, 자녀 간의 어, 관계에 대한 이해를 돌 수 있는 좋은 활동들은 아이와 함께 친구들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갖는 거예요. 뭐 예를 들면, 어, 관계 일기 같은 거를 써보게 한다거나, 아니면 관계 지도 같은 걸 만들어 보는 것이죠. 친한 친구가 누가 있는지, 그리고 한 친구에 대해서 그 친구에 대해서 뭐 장점, 혹은 이제 뭐 특징 이런 것들을 이제 적어가다 보면 또 이야기하다 보면 부모도 그 아이가 어떤 아이인지 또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도 알게 되고, 아이 스스로도 자기가 좋아하는 친구, 자기랑 좀 잘 맞는 친구가 어떤 성격을 가지고 있는지도 알 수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아이를 중심으로 해서 사람들과의 다양한 인간관계 형성돼 있을 텐데, 그런 식으로 약간 마인드맵 같은 걸 적용시켜 보는 거죠. 아이 중심에서 학교 친구, 뭐 학원 친구, 뭐 동네 친구, 이웃 이런 식으로 했을 때 주로 아이들이 어떤 사람들과 좀 더 친밀도가 있고, 또 혹은 어, 또 인간관계에 대한 어려움들이 있는 사람들도 그 관계도 있을 텐데, 그런 것들을 좀 같이 관심을 가지고 보면서 아이 스스로가 인간관계에 대한 어떤 정도의 상황을 가지고 있고, 또 혹은 인간관계에 대한 어떤 어려움들이 있는지를 이렇게 같이 어, 활동을 통해서 해볼 수 있겠죠. 근데 이제 뭐 보통 저도 어릴 때 부모님들이 어, 친한 친구 누구야? <laughs> 네, 뭐 누구랑 뭐, 어, 뭐 싸운 적 있어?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는 굉장히 부모로서의 어떤 관심거리일 수 있지만 아이들이 쉽게 이야기할 수 없는, 또 혹은 이제 좀, 어, 뭐 말하기 좀 꺼리는 그런 이제 상황일 수 있기 때문에 아이가 스스로 이야기할 수 없는 그런 어려움들을 그냥 보통 할 수 있는 이제 집에서 어떤 뭐 약간 게임 같은 식일 수 있는데 그런 대화의 포인트를 가지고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활동들을 많이 어, 추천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삶에 있어서 아이 스스로가 인간관계에 대한 중요성, 필요성들을 부모가 너무 이제 뭐 개입하는 그런 차원이 아니라 스스로가 인간관계를 어떤 식으로 해결을 해야 되는지를 도움을 줄 수 있는 역할이 저는 부모의 가장 중요한 역할이라고 보고, 이런 갈등과 혹은 이제 조금 그 성격, 자신의 어떤 태도로 인해서 인간관계에 대한 문제가 있다고 했을 때 부모는 그것에 대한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역할로서의 존재를 해야 되는 것이죠. 그래서 삶에 있어서의 인간관계를 처음 성숙해 가는 과정이 전 어린 시절부터 있고, 그것에 대한 가이드를 부모님들이 좀 해줘야 되는데, 일반적인 또 이제 정리처럼 강요하는 방식이라기보다는 어, 부모도 어쩜 인간관계에 대한 아이들이 가지고 있는 것에 대한 관심을 어, 갖는 것처럼 그 관심이 가장 기본의 어, 정, 인간관계 정리를 아이들이 스스로 배울 수 있는 시작이라고 어, 생각합니다.